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잘 모릅니다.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와서 예배는 드리는데 가정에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내야 할지를 잘 모른다는 거예요. 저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신앙생활은 교회에서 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하는 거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빛나야 할 그리스도인이다. 교회 안에서 빛이 되려고 하지 말고 소금이 되려고 하지 마라. 우리가 영향력을 펼쳐야 할 곳은 세상이다. 이렇게 가르쳐요. 성경에서 가지고 있는 중요한 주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고귀한 신분을 어떻게 상실하게 되었는가 하는 점이에요. 또 하나는 그 신분이 어떻게 회복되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주제예요. 자, 창세기에 따르면 하나님이 만드신 수많은 피조물 가운데 유일하게 인간만 하나님을 닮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인간만 유일하게 하나님을 닮은 존재였고 하나님은 그 인간에게 위임을 하셨어요. 무엇을? 이 세상을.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무의도식한 거 아닙니다. 뭐 나무 밑에서 낮잠이나 자고 뭐 열매나 따먹고 놓은 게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경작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일했어요, 일. 하나님이 만드신 에덴 동산을 관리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대로 이 세상이 돌아가도록 그 권한을 위임받은 존재가 유일하게 인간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대리자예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다스려야 할 책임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사탄에게 넘어갔습니다. 사탄의 꼬드김에 넘어갔죠. 사탄이 뭐라고 유혹했습니까? 한마디로, 야, 네가 하나님이 돼. 저거 따먹으면 네가 하나님이 되는 거야. 왜 하나님 밑에서 대리자 노릇하고 있는 거야? 네가 하나님이 돼서 살아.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었고 하나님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먹으면 죽는다고, 먹지 마라 그랬는데 하나님 말에 순종한 게 아니라 사탄의 말에 순종함으로써 사탄의 수하로 들어가고 말았죠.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인간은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대리자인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자기 스스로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자기 뜻대로 세상을 다스리게 된 거죠. 어떻게 됐습니까? 세상이 잘 됐습니까? 잘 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육 장, 칠 장, 팔 장은 노아 홍수가 나와요. 하나님은 그들을 다 쓸어버리실 수밖에 없었을 만큼 죄악이 관영한 세상이 되어버리고 만 겁니다. 인간에게 맡겼는데 인간이 엉망진창을 만든 거예요.
자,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잘 돌아가고 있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세상의 악은 더 지독해지고 더 참혹해지고 있습니다. 지구 환경은 점점 파괴되고 있죠. 불평등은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인간의 타락은 극한을 달리고 있어요. 하나님이 참으시기 때문에 심판을 유보하실 뿐이지 인간, 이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하죠. 자, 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 사람의 신분이 회복됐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고린도후서 오 장은 우리가 하나님의 대사가 됐다고 말해요. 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우리 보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대요. New creation. 새로운 창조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세상을 다스려야 했던 아담과 하와가 부여받았던 왕의 신분 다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피조한 모든 세계를 다스려라 그랬거든요. 이제 그 신분이 회복되었다는 것을 베드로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임할 수 있도록, 즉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이 돌아가도록 대리통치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그게 내 가정이든지 내 일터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세상에 만연한 부정, 거짓, 술수, 그 다음에 착취 이런 걸 다 몰아내고 거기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야 돼요. 그럴 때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종말에 있을 심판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정신 차려야 합니다. 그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게 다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부여된 어마어마한 사명이 있다는 걸 깨닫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오게 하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모든 악한 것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오게 하는 그런 믿음의 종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니 이렇게 세상이 악한데 하나님께서 대번에 혼내주시면 될 것을 음. 왜 이해 안 되게 하실 때가 많은지 궁금해요. 아니, 하나님의 섭리를 믿지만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될지 어, 예를 통해서 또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로마서 팔 장은 성령을 보내주셨을 때 성령이 사람을 완전히 재창조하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제 말해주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다. 이런 말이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 나오죠. 그 앞에는 피조물들이 심히 탄식한다라는 말이 나오고 그 피조물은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다시 회복된 사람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으로부터 대리 통치자로서 위임을 받고 난 다음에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것은 그 밑에 있는 모든 피조물의 타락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피조물들이 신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다시 회복시킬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타나기를 피조물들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봅니다. 교회 역사를 보니까 초대교회에도 고린도전서만 보더라도 거짓 형제들이 있었죠. 그 다음에 뭐 요한계시록을 보더라도 데살로니가 전서를 어, 교회를 보더라도 거짓 선지자들이 들어왔죠. 끊임없이 가라지를 뿌리고 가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복음을 왜곡하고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일이 계속 있어 왔다. 그래서 저는 지난 이천 년간의 역사는 가라지와의 전쟁으로 봐요. 이거 싸움을 멈추면 안 되고 이 알곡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씨를 뿌리잖아요. 계속 하나님의 아들들이 계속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그래서 어, 이 악한 세상을 다시 하나님의 뜻대로 돌이키게 하는 목사님 말씀대로 반짝반짝 빛나는 세상 속에서 이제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더 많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더 많이.